안녕하세요. 전 박경입니다. 오신 분들은 게를 다 드리니까 언제든지 와도 됩니다.
네. 오늘은 정후의 생물도감 이 편인데요. 무엇을 준비하셨나요?
게요?
무슨 게인가요?
범게요.
범게요. 처음 보는 게인데 이거는 어디서 구하셨어요?
음, 수산물 시장이요.
어디 수산물 시장이요?
김대명왕이요.
오, 김포 대명항. 오늘 거기 다녀오셨어요?
네.
아, 이렇게 보면 게가 참 신기하게 생겼는데요. 이 게 이름이 뭐라 그러셨죠?
범게.
왜 범게인가요?
범처럼 생겨서 범게입니다.
아, 무늬가요?
네.
아, 그렇군요. 엄청 이쁘게 생겼는데 맛도 좋을까요?
그건 아직 안 먹어봐서 몰라요.
아, 진짜요? 언제 먹어볼 예정이세요?
음, 한 오월에 먹어볼 거예요.
아, 그래요? 오늘이 오월 이십구일이니까 오늘 먹으면 되겠네요. 맞죠?
네.
아, 그러면은 어, 본격적으로 요리를 해 먹을 건데 어떤 요리를 해 먹을까요?
게살볶음밥이요.
게살볶음밥이요. 아, 살이 통통하니 맛있겠네요.
근데 게가 합체하는데요?
네.
보세요.
아, 합체도 되는군요.
집게 합체.
아, 그렇군요.
네.
네, 이제,
싸나운 녀석이 합체해야 되겠네.
아, 그래요.
집게 칵!
이제는, 어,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에요. 인사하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시죠.
집게 칵!
아까 얘기 뭐 하셨죠? 처음에 얘기하셨던 거 한번 얘기해 주셔야죠. 여기 찾아오시면,
게를 다 드립니다.
네, 게를 다 드린다고 합니다. 근데 먹기 전에 빨리 오셔야 구하실 수 있습니다. 예, 박정우의 생물도감 이 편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우 인사해야지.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네.